캠핑 주전자를 찾고 계신가요? 브리즈문 캠핑 알로이 주전자 M 1.4L 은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주전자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부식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1.4L의 적당한 용량은 2에서 3인 가족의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어 커피나 차, 라면물 끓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열전도율이 높아 물이 빠르게 끓고 넓은 바닥 면적 덕분에 고르게 열이 전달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 후에도 세척이 간편해 캠핑장에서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변형 없이 새 제품 같은 상태를 유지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캠핑을 자주 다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이 주전자를 통해 더욱 즐거운 캠핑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